8월입니다. 1번. 오늘은 급여일. 오늘은 자기 급여일이니 좋은 곳에서 외식할까? 2번. 제주도 비행기. 제주도 여행을 갈 생각이야. 비행기로 가는 게 좋을까? 3번. 지난달 총 얼마? 지난달 급여는 300만 원. 이번 달 급여는 350만 원이야. 총 얼마일까? 4번. 주시면 저희도. 저기요, 저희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감사합니다. 5번. 힘들어. 귓속에. 귓속에서 매미가 우는 이명소리 때문에 너무 힘들어. 6번. 식탁을 정리 후. 식탁을 깨끗하게 정리 후 과일과 커피를 마실까? 7번. 지난 일, 인생의. 지난 일들은 후회하지 말고 인생의 참맛을 즐겨보는 거야. 8번. 열심히 챙기고. 열심히 일하는 것도 좋지만 가끔 주변을 돌아보고 자신도 챙기고 해야 해. 다음 페이지입니다.
9번. 가전제품. 집에는 여러 가전제품이 있고 맛있는 음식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10번. 치매 극복. 9월 21일은 치매 극복의 날로 지정되어 있으며 법정 기념일입니다. 11번. 아카시아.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기 중 하나가 아카시아 꽃 향기입니다. 12번. 시작해요. 당신이 없으니 너무 힘들어요. 우리 다시 시작해요. 13번. 오후 3시. 우체국 기사님이 오후 3시에 택배를 가져다 주십니다. 14번. 멜론 망고. 노란 멜론 망고 치즈케이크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 15번. 배합하여. 가축의 영양소를 고르게 공급할 수 있도록 배합하여 만든 사료입니다. 16번. 귓속 청소. 샤워하고 난 이후 귓속 청소를 하고 머리를 완전히 건조한 뒤 취침합니다. 오늘의 문구. 치매 예방. 보청기 착용이 우선시 돼야 한다. 치매 및 인지장애는 난청이 동반된 환자에서 그 위험성이 증가한다. 미국 존스홉킨스대 연구팀이 밝힌 연구에서 고도 난청이 있는 경우 알츠하이머 치매를 비롯한 인지장애의 위험도가 4.94배나 증가하는 것으로 밝혀졌다. 8월도 수고하셨습니다.